김영감이 쓰러졌다면서?
건강에 좋은 걸 많이 먹던 김영감이 도대체 왜?
건강에 좋다고 믿고 매일 챙겨 드셨던 그 음식이 사실은 여러분의 뇌혈관을 조용히 막고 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더 놀라운 건 마트에서 단 삼천 원이면 살 수 있는 평범한 가루 하나가 막힌 혈관을 되살릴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여러분은 내일 아침 식탁부터 완전히 바꾸고 싶어지실 거예요. 저는 삼십 년간 뇌혈관 건강을 연구해온 이정민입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뇌 영상을 보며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비싼 영양제를 드시는 분보다 매일 무엇을 어떻게 드시는지가 훨씬 더 중요했다는 겁니다. 같은 나이 비슷한 생활 패턴인데도 어떤 분은 혈관이 깨끗하고 어떤 분은 이미 여러 군데 막혀 있더라고요. 그 차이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아침에 무엇을 드시느냐였어요. 똑같이 건강을 챙긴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정반대 결과를 만들고 있었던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뇌경색을 막는 음식 세 가지와 혈관을 뚫어주는 기적의 가루 하나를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 가루의 정체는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 있어요. 여러분 댁 부엌에 이미 있을 수도 있고 없다면 오늘 당장 마트에 가셔서 삼천 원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바로 실천 가능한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혈관은 조용히 막혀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증상이 없다고 안심하시면 안 돼요. 뇌혈관은 칠십 퍼센트 이상 막혀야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당장 식습관을 점검하지 않으면 나중엔 후회해도 늦을 수 있어요. 여러분 중에 혹시 매일 아침 흰쌀밥이나 식빵으로 시작하시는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아침 식탁이 여러분의 뇌를 지킬 수도 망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오늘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 처음 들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아침 메뉴를 한번 공유해 주세요. 작년 봄에 제가 만난 칠십사 세 윤미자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평생 성실하고 부지런한 분이셨어요. 새벽같이 일어나 손주들 도시락 챙기고 집안 구석구석 청소하시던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작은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국에 소금을 두 번 넣으시는 거예요. 방금 넣었는데도 또 넣으시는 겁니다. 가족들은 처음엔 그냥 깜빡하셨나 보다 했어요. 나이 드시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며칠 뒤엔 장을 보러 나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잃으셨어요. 삼십 년 넘게 사신 동네인데 갑자기 낯설어 보인 거죠. 그때 딸분이 깜짝 놀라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습니다. 제가 바로 뇌혈류 검사를 진행했어요. 결과를 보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윤미자님의 뇌혈관은 이미 여러 군데가 좁아져 있었거든요. 혈류 속도도 정상보다 한참 느렸어요. 이대로 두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아직 돌이킬 수 있는 시기였어요. 그날부터 저는 윤미자님께 단 한 가지만 권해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귀리가루 한 숟가락을 타서 드시라고 말씀드렸죠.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어요. 이렇게 간단한 걸로 뭐가 달라지겠냐고 하셨죠. 하지만 윤미자님은 제 말을 믿고 매일 아침 빠짐없이 실천하셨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가장 먼저 머리가 맑아졌다고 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한 느낌이 확실히 다르다고 말씀하셨죠. 두 달째 되니까 길을 헷갈리는 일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손주들 이름도 헷갈리지 않게 됐고요. 반년 후 다시 검사를 해봤어요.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혈류 속도가 눈에 띄게 개선됐고 좁아졌던 혈관도 조금씩 회복되고 있었거든요. 윤미자님은 지금도 매일 아침 귀리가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그리고 예전보다 훨씬 더 활기차게 손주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여러분도 윤미자님처럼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비싼 약이나 특별한 치료가 아니라 단 삼천 원짜리 가루 하나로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드셔야 효과가 극대화되는지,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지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윤미자님처럼 회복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경색과 직접 연결되는 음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당연하게 먹는 음식 중에 뇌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는 여러분 식탁에 아마 지금도 올라와 있을 거예요. 하나씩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에 무엇을 드셨나요? 혹시 흰쌀밥이나 식빵으로 시작하지 않으셨나요? 사실 이 정제된 탄수화물이야말로 가장 조심해야 할 음식입니다.
왜냐하면 정제 과정에서 식이섬유와 영양소가 모두 사라지고 순수한 당분만 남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정제된 탄수화물을 드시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급하게 인슐린을 분비해서 혈당을 낮추려고 하죠. 이 과정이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되면 혈관 내벽이 계속 손상됩니다. 마치 고무줄을 반복해서 늘렸다 줄였다 하면 탄력을 잃는 것처럼요. 서울대 식품영양학 연구팀이 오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어요. 정제된 탄수화물을 자주 섭취한 그룹이 통곡물을 먹은 그룹보다 뇌혈관 질환 발생률이 이 점 삼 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무시할 수 없는 차이예요. 제가 만난 육십오 세 김은호님 경우를 보면 더 명확합니다. 김은호님은 평생 흰쌀밥만 고집하셨어요. 현미나 잡곡은 입에 안 맞는다고 하셨죠. 그런데 검사를 해보니 혈류 속도가 또래 평균보다 한참 느렸습니다. 저는 김은호님께 흰쌀과 현미를 칠 대 삼으로 섞어보시라고 권했어요. 처음엔 거부감이 있으셨지만 천천히 비율을 조정해 나가셨죠. 석 달 후 다시 검사했을 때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혈류 속도가 눈에 띄게 개선됐고 아침 컨디션도 훨씬 좋아지셨어요. 지금은 현미와 귀리를 섞어 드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내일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흰쌀과 현미를 칠 대 삼으로 섞는 거예요. 급하게 바꾸시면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으니까 천천히 비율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밥을 드시고 계신가요? 다음으로 조심해야 할 건 짠 음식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어르신들은 짠 음식에 너무 익숙하세요. 찌개 국물을 남김없이 드시고 김치도 짜게 드시는 분들이 많죠. 나트륨이 많으면 혈관이 점점 딱딱해져서 탄력을 잃습니다. 혈관이 딱딱해지면 혈압이 올라가고 결국 혈관이 터지거나 막히게 되는 거예요. 보건복지부 통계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나트륨 섭취량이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이 점 오 배나 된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수준이에요. 우리가 짜다고 느끼지 못해도 이미 과다 섭취하고 있는 거죠. 육십구 세 박선호님 사례를 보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박선호님은 맵기 찌개 국물을 꼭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국물에 밥을 말아 드시는 게 식사의 낙이셨죠. 그런데 혈압이 계속 높게 나와서 제가 작은 변화를 제안했습니다. 찌개 국물은 절반만 드시고 나머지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라고요. 그리고 간은 마늘로 대신하시라고 했어요. 처음엔 심심하다고 하셨지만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익숙해지셨습니다. 놀라운 건 혈압이 십오나 낮아졌다는 거예요. 약을 추가하지 않고도 식습관만 바꿨는데 말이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셔보세요. 그리고 저염 표시만 믿지 마시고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저염이라고 써 있어도 생각보다 나트륨이 많은 경우가 있거든요.
찌개 국물, 혹시 남김없이 다 드시고 계신가요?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건 가공식품입니다. 도넛, 쿠키, 크래커, 튀김 같은 것들이요. 이런 음식들에는 트랜스 지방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트랜스 지방은 혈관을 막는 주범 중 하나입니다. 혈관 벽에 달라붙어서 혈류를 방해하거든요. 하버드대 연구팀이 발표한 내용을 보면 트랜스 지방 섭취가 이 퍼센트만 늘어도 심혈관 질환 위험이 이십삼 퍼센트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겨우 이 퍼센트인데도 위험이 이십삼 퍼센트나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 물질인지 아시겠죠? 육십이 세 정인자님은 오후마다 달콤한 쿠키를 즐겨 드셨어요. 커피 한 잔에 쿠키 서너 개가 일상이었죠. 그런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계속 높게 나왔습니다. 저는 정인자님께 간식을 견과류로 바꿔보시라고 권했어요. 호두나 아몬드를 하루 한 줌씩 드시라고요. 처음엔 쿠키가 그리워서 힘들어하셨어요. 하지만 조금씩 적응하시더니 삼 개월 후엔 완전히 습관이 바뀌셨습니다. 검사 결과를 보고 정인자님도 깜짝 놀라셨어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거의 절반으로 떨어진 거예요. 약도 줄일 수 있게 됐죠. 여러분도 간식은 호두, 아몬드, 삶은 달걀로 바꿔보세요. 무지방 표시 제품도 조심하세요. 지방은 없어도 설탕이 엄청 많을 수 있거든요. 간식으로 뭘 가장 자주 드시나요? 네 번째는 불규칙한 식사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을 거르거나 하루 한두 끼만 드세요. 배고프지 않으니까 안 드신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런데 끼니를 거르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내리면서 혈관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다음 식사 때 혈당이 폭등하거든요. 도쿄 의료대학 연구진이 조사한 결과를 보면 하루 한두 끼만 먹는 사람들이 세 끼를 규칙적으로 먹는 사람들보다 뇌경색 위험이 일 점 팔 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식사 횟수만 조절해도 위험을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칠십 세 김정호님은 아침을 거의 안 드셨어요. 아침엔 입맛이 없다고 하셨죠. 그래서 점심에 한꺼번에 많이 드시곤 했습니다. 혈압이 들쭉날쭉하고 어지럼증도 자주 있으셨어요. 저는 김정호님께 아침 칠 시, 점심 십이 시, 저녁 육 시로 일정하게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아침은 가볍게라도 꼭 드시라고요. 처음엔 힘들어하셨지만 이 주 정도 지나니까 몸이 시간을 기억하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자연스럽게 배고픔을 느끼시게 된 거죠. 한 달 후엔 혈압이 안정됐고 어지럼증도 사라졌습니다.
컨디션이 훨씬 좋아지셨다고 하세요. 여러분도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지켜보세요. 굶은 후 폭식하는 건 혈관 손상을 더 악화시킵니다. 식사 시간 일정하게 지키고 계신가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의외로 물 부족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을 충분히 안 드세요. 목마를 때만 조금씩 드시거나 차나 커피로 대신하시는 분들이 많죠. 하루에 물을 일 리터도 안 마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져요. 끈적한 혈액은 혈관을 흐르기 어렵고 결국 혈전이 생길 위험이 커집니다. 국제학술지에 실린 연구를 보면 하루 이 리터 이상 물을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뇌졸중 위험이 일 점 오 배나 낮았다고 해요. 물만 충분히 마셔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육십팔 세 윤정자님은 물을 정말 안 드셨어요. 하루 종일 차 한두 잔이 전부였죠. 자주 어지럽고 머리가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윤정자님께 미지근한 물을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마시라고 권했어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라고요. 처음엔 화장실 가는 게 불편하다고 하셨지만 몸이 적응하니까 괜찮아지셨어요. 한 달쯤 지나니까 어지럼증이 거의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머리도 훨씬 맑아지셨고요. 여러분도 미지근한 물을 하루 육 컵에서 팔 컵 정도 나눠서 드세요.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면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물 몇 컵이나 드셨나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만 피해도 여러분의 혈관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반대로 혈관을 살리는 음식들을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혈관을 되살리는 음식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에서 피해야 할 것들을 말씀드렸다면 이번엔 적극적으로 챙겨 드셔야 할 것들이에요. 가장 먼저 말씀드릴 건 바로 귀리가루입니다. 귀리가루 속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정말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혈관 속에 쌓인 노폐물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거든요. 마치 혈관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윤미자님이 매일 드신 게 바로 이 귀리가루였어요. 마트에서 삼천 원 정도면 한 통 살 수 있고 한 달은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너무 뜨거운 물에 타면 안 됩니다. 뜨거운 물은 귀리의 영양소를 파괴해버려요. 육십 도에서 칠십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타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아침 공복에 한 숟가락을 물 한 컵에 타서 천천히 마시세요. 공복일 때 마셔야 흡수가 잘 되고 효과도 극대화됩니다. 처음엔 맛이 좀 심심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럴 땐 꿀을 살짝 넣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설탕은 절대 안 돼요. 설탕 넣으면 혈당만 올라가고 효과가 반감되니까요. 꿀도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작은 숟가락으로 하나 정도만 넣으세요. 내일 아침 귀리가루 한 잔부터 시작해 보실래요? 두 번째로 챙겨 드셔야 할 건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 성분이 혈관 내벽의 염증을 줄여줘요. 염증이 줄어들면 혈관이 탄력을 되찾고 혈류가 개선됩니다. 신선한 블루베리가 제일 좋지만 비싸고 구하기 어려우시면 냉동 블루베리도 괜찮아요. 냉동 상태에서도 안토시아닌은 거의 손실되지 않거든요. 주의할 점은 시럽에 절인 제품은 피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시럽 블루베리는 설탕 덩어리나 마찬가지예요. 블루베리의 좋은 효과는 다 사라지고 혈당만 올립니다. 냉동 블루베리를 하루 한 줌 정도 드시면 돼요. 아침에 귀리 가루와 함께 드시면 더 좋습니다. 귀리의 베타글루칸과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나거든요. 요거트에 섞어 드셔도 좋고 그냥 해동해서 드셔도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얼린 상태로 간식처럼 드시는 걸 추천해요. 시원하고 달콤해서 건강한 디저트가 됩니다. 블루베리, 냉동으로라도 챙겨 드시나요? 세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 하면 그냥 나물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 시금치는 정말 대단한 채소예요. 엽산이 풍부해서 혈관 손상을 줄여주고 질산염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줍니다. 혈관이 넓어지면 혈액이 흐르기 훨씬 쉬워지죠. 여기서 포인트는 조리법입니다. 시금치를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다 빠져나가요. 삼십 초 정도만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이 팔팔 끓을 때 넣었다가 금방 건져내세요. 그리고 들기름에 무쳐 드시면 완벽합니다. 들기름의 오메가삼 지방산이 시금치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된장국에 넣어 드셔도 좋아요. 매일 한 접시씩 드시는 걸 목표로 해보세요. 시금치는 아무리 많이 먹어도 부작용이 거의 없어요. 오히려 많이 드실수록 좋습니다. 냉장고에 시금치 한 단 정도는 항상 준비해 두시는 게 좋아요. 시금치나물, 오늘 식탁에 올리셨나요? 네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이 혈전 생성을 막아줘요. 혈전은 혈관을 막는 주범이잖아요. 마늘을 꾸준히 드시면 혈전이 생기는 걸 예방할 수 있어요. 생마늘이 효과가 제일 좋긴 한데 속이 쓰린 분들은 익혀 드셔도 됩니다. 익힌 마늘도 충분히 효과가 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마늘을 꿀에 재워두는 거예요. 마늘을 깐 다음에 유리병에 넣고 꿀을 부어서 일주일 정도 숙성시키세요. 그러면 마늘의 매운맛이 줄어들고 먹기 훨씬 편해집니다.
아침과 저녁에 두 쪽씩 드시면 돼요. 꿀에 재운 마늘은 냉장 보관하시고 한 달 안에 드시는 게 좋아요. 마늘은 정말 만능식품이에요. 혈관 건강뿐 아니라 면역력에도 좋고 항암 효과도 있거든요. 단, 속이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드시지 마시고 식후에 드세요. 그래도 속이 쓰리면 익혀서 드시는 걸로 바꾸시면 됩니다. 마늘, 요즘 얼마나 챙겨 드시나요? 다섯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 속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류를 개선해줘요. 커피 대신 녹차를 드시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어요. 녹차는 팔십 도 정도의 물에 삼 분간 우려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에 오래 우리면 떫은 맛이 강해지고 카페인도 많이 나와요. 카페인이 너무 많으면 밤에 잠을 못 이루실 수 있으니까 저녁엔 연하게 우려 드세요. 하루 두 잔에서 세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티백보다는 찻잎으로 우려 드시는 게 훨씬 효과가 좋아요. 티백은 편하긴 한데 플라보노이드 함량이 좀 적거든요. 녹차를 마실 때 설탕이나 꿀을 넣지 마세요. 그냥 순수하게 녹차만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처음엔 좀 싱겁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일주일만 드시면 녹차 본연의 은은한 맛에 익숙해지실 거예요. 커피 대신 녹차 한 잔, 오늘부터 바꿔보실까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음식은 모두 여러분의 혈관을 스스로 치유하게 만드는 음식들입니다. 귀리가루, 블루베리, 시금치, 마늘, 녹차. 이 다섯 가지만 꾸준히 드셔도 혈관 나이를 십 년은 젊게 만들 수 있어요. 비싼 영양제나 특별한 치료 없이도 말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뇌혈관은 약이 아니라 음식으로 관리된다는 거예요. 병원에 가서 약을 받기 전에 먼저 식탁부터 바꿔야 합니다. 약은 증상을 억제할 뿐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음식은 달라요. 음식은 여러분의 혈관을 근본부터 바꿀 수 있어요. 앞에서 말씀드린 위험한 음식들 기억하시죠? 흰쌀밥, 짠 찌개, 과자, 튀김, 그리고 불규칙한 식사와 물 부족. 이런 습관들이 지금까지 여러분의 혈관을 조용히 막아왔습니다. 증상이 없어서 몰랐을 뿐이에요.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반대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내일 아침부터 귀리가루 한 숟가락을 미지근한 물에 타서 공복에 마시세요. 점심엔 흰쌀밥 대신 현미밥에 시금치나물을 곁들여 드시고요. 오후 간식으론 과자 대신 블루베리 한 줌을 드세요. 저녁엔 마늘을 넣은 된장국과 함께 가볍게 식사하시고 식후엔 녹차 한 잔으로 마무리하세요. 이게 바로 혈관을 살리는 완벽한 하루 식단입니다.
이렇게 바꾸는 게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처음엔 누구나 그래요. 평생 해온 습관을 바꾸는 게 쉬울 리 없죠. 하지만 단 일주일만 해보세요. 일주일만 정확하게 실천하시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아지고 하루 종일 컨디션이 좋아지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잘못된 식습관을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어느 날 갑자기 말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손에 힘이 빠지고 걷는 게 힘들어져요. 가족 얼굴을 봐도 이름이 기억나지 않습니다. 길을 잃고 집으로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어요. 이게 뇌경색의 무서운 점이에요. 갑자기 찾아와서 여러분의 일상을 송두리째 빼앗아갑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한 숟가락씩 바꾸면 완전히 다른 미래가 펼쳐집니다. 십 년 후에도 여러분은 건강한 두 다리로 걸을 수 있어요. 손주들과 여행도 갈 수 있고 친구들과 등산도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족들에게 짐이 되지 않고 스스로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아시잖아요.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만 정하세요. 내일 아침 귀리가루 한 잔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마트 가서 귀리가루 삼천 원짜리 하나만 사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한 숟가락 타서 드세요. 이게 첫걸음이에요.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혈관을 바꾸고 십 년 후 여러분의 삶을 바꿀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혈관뿐 아니라 심장혈관까지 함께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혈관은 온몸에 연결돼 있잖아요. 뇌혈관만 건강해서는 안 되고 심장혈관도 함께 챙겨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심장혈관을 지키는 구체적인 식단과 운동법까지 전부 공개할게요. 여러분은 내일 아침 무엇부터 바꾸실 건가요? 댓글에 여러분의 다짐을 한 줄 남겨주세요. 귀리가루 한 잔부터 시작하시겠다는 분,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바꾸시겠다는 분, 블루베리를 챙겨 드시겠다는 분, 어떤 다짐이든 좋습니다. 댓글로 약속해 주시면 그 약속이 여러분을 움직이게 만들 거예요. 함께 건강한 뇌혈관을 지켜나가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